이제 그냥 통상적으로는 그냥 털레기고요. 여기 이제 옛날에는 먹거리가 흔하지 않을 때 논두렁에서 이렇게 잡아갖고 끓여 먹던 털레기예요. 왜 털레기냐면 제가 어려서 듣기는 다 털어넣는다 그래서 털레기라 그러는데 정확한 내용은 잘 모르겠어요. 전 어려서 듣던 거라. 짚고추장, 미꾸라지. 시제품은 달아서 음식에 조화가 안 이루어져요. 그런 칼칼하고 그런 깔끔한 맛이 전혀 안 나요. 마늘, 파, 예, 그거를 그냥 많이 넣었죠. 그리고 호박은 제철에 있으면 넣고 없으면 못 넣고, 무도 있으면 넣고 없으면 못 넣고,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수제비를 띄거나 국수가 남아있으면 국수를 넣고 아니면은 수제비를 떠서 그렇게 넣어서 해먹은 게 털레기거든요. 이런 돌미나리 같은 거는 이제 여기가 시골이다 보니까 그 논 옆에 개울가 같은 데 그게 있어서 이런 거는 있으면 넣고 이것도 없으면 못 넣었어요. 평소에는 고춧가루를 사용 안 하는데 이게 이제 그 청양고추로 해서 칼칼 너무 매워서 이걸 감안해서 좀 덜 넣고 고춧가루를 섞고자 해요. 고추장으로만 해야 그 고추장에서 우러나는 단맛, 왜냐면 메주가루하고 콩하고 그 어우러진 그거로다가 이것도 한몫하거든요. 털레기 하는데. 요런데 논에 가면 봄 같은데 이렇게 삽으로 다 논두렁을 파면 이런 미꾸라지들이 숨어 있거든요. 근데 여기 제 어려서 여기 분들은 옛날에 고기 먹기가 귀했잖아요. 1년에 2번 먹었어요, 명절에. 근데 소고기보다 더 맛있는 게 이거라 그랬거든요. 이거가 제일 좋은 보양식이고, 근데 이제 봄철에는 산에, 저기, 여름에는 이제 산에서 쌀이 버섯, 뭐 청개버섯이라고 그 소나무 옆에서 송이버섯이 아니고 여기는 그런 향이 나는 버섯이 있었어요. 그런 저기 송이버섯처럼. 저 어렸을 때는 뭐 꾀꼬리버섯 이런 걸 따다가 그런 거 넣고 다른 특별한 재료가 없어요. 그냥 집에서 담근 고추장에 그리고 이제 무, 파, 마늘, 생강은 여기서 재배를 못했어요, 옛날에는. 그래갖고 그냥 간단하게 있는 거, 집에 있는 거 그렇게 해서 이렇게 끓여 먹던 거예요. 이제 민물 새우는 이제 그 똘창에 뜸은 있었어요. 봄에 이제 겨울을 났잖아요. 얘네들이 땅 속에서 동면을 하고 저희가 잡은 거잖아요. 삽으로 파내서. 그때가 제일 노랗고 살도 찌고 동면을 했기 때문에 잠을 잤기 때문에 그래서 영양이 제일 높다 그랬어요. 여긴 뭐 아무것도 안 나요. 뭐 그냥 소금도 저게 간이 돼 있으니까 이 반죽이 이제 지금은 안 뭉쳐지니까 조금 이렇게 해놨다가 하면은 요 정도로 해서 놔두면 이따 더 부드럽고 더 탄력이 생겨서.
난리 났다, 난리 났다.
그럼 아니 자기 몸에 소금 뿌려서 죽이는데.
으따.
네네, 거품에 일면서 이게 몸에 있는 거를 예예. 아, 옛날에는 호박잎이 있을 때 호박잎도 또 같이 넣었어요. 이렇게 깔깔하니까 호박잎 뒷면이 예예 같이 넣어서 했어요. 이렇게 집에서 만든 고추장으로 해야 깔끔하고 넣을게요. 여기서도 헤엄쳐요, 얘네들이. 이렇게 나오고 손으로 이렇게. 아니 하나 더 썰어서 넣을. 불이 약한 것 같은데 바꿔. 여기 경기도 옛날에 지금은 고양시인데 고양군 대장리예요. 예예. 여기서 태어났어요. 아버지는 농사를 지으시고 이제 소농이었어요. 그리고 이제 엄마는 이제 여기서 이 마을회관 앞에 요 집이 있거든요. 이게 지붕 거기서 구멍가게 하셨어요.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나 고1 때 돌아가셔갖고 엄마도 고생 많이 하고 고등학교 졸업하고 엄마가 남의 가게 하는 거 세내고 하는 거보다 그냥 엄마랑 이걸 하는 게 안 나냐 그래서 다 포기하고 직장 생활도 못 해보고 그냥 엄마랑 그렇게 하다가 그냥 남편이랑 이제 연애를 했었고 그래서 이제 결혼을 한 거죠. 신촌 서울 사람이에요. 올해 남편 친구들이 이제 능곡에 이 민물고기를 잡으러 왔다가 야 저기 신촌 애들이 고기 잡으러 왔다 우리 만났는데 너도 나가자. 그래서 중국집에서 미팅해갖고 우리만 결혼했어요.
예, 그 민물고기 때문에 만났어요. <laughs> 미꾸라지 잡으러 왔다가 남편 친구들이 이제 서울로 갔죠. 남편 직장도 서울이고 그래서 갔는데 화정에 이게 신도시 개발하니까 이제 화정으로 입주를 했죠. 2001년에 갔나 봐요. 그 아파트에 그 사는 분이 그 전서부터 다니셨어요. 그 농업기술센터를. 야, 가자. 그래서 그때 가을에 가갖고 농업인의 행사 때 이제 음식을 막 하고 그랬어요. 그냥 털레기라 그러고 매운탕 소리를 안 해요. 그냥 털레기 끓여 먹는다 그래요. 그냥 비만 오면 그 채 있어요. 곡식, 그걸 갖고 나가서 바켓스 하나씩 잡아요. 장마만 치면. 80년대 이후까지도 잘 잡혔어요. 여기가. 예. 그러다가 원당에 신도시가 되고 이제 여기 전에 원당이 이제 80년 후반대까지도 많이 잡았죠. 솔직히 어렸을 때는 이걸 안 먹었어요. 저는 민물고기 자체를 안 먹었어요. 그때만 해도 여자들은 여자들끼리 그냥 고무줄놀이나 하고 그러고 컸죠. 전 여자잖아요. 여자고 나는 뭐 그러니까 저렇게 아까 오빠 뭐 친구 그런 분들은 자주 잡아서 철렵 간다 그러면 이제 집에 누구네 집에 뭐 이렇게 옛날에 다 이렇게 지금처럼 개량된 게 아니고 석유온도 이런 거니까 이제 그 내가 그 옆에서 끓여 먹고 누구네 집 마당에서 끓여 먹고 이런 거죠. 이 엄마가 끓이던 거 뭐 이런 거 생각해서. 왜냐하면 그거를 이 동네에서도 해 먹었지만 엄마도 그걸 집에서 끓였으니까 나중에 처음에는 물어봤어요. 야, 털레기 동창 남자애들이 여기 많이 사니까 그랬더니 야, 옛날 그 시기야. 그래서 어떤 시? 그냥 고추장에 파마늘 넣으면 돼. 그러니까 그때도 무만 넣었어요. 파마늘 많이 넣고 무. 국민학교 졸업하고 성인이 돼서 전 국민학교 중학교 체육대는 제가 꼭 이걸 끓였어요. 60살까지 참여를 했나? 어려서 헤어졌던 친구들과 이제 그 체육대회 때 만나서 그 화합의 장이잖아요. 그 몇십 년 만난 여자 동창애들이 어우야, 너 덕분에 옛날 생각하고 너무 잘 먹었어. 너무 고맙다. 전 그런 말을 참 많이 들었거든요. 멀리 떨어져 있는 여자친구들은 잘 못 오다가 이제 어쩌다 한 번 오고 그럼 그걸 먹으면 너무 행복해 했어요. 그걸 다 여기서 먹고 컸으니까.